고3 심율 40번 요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 문제 풀기 전에 밑에 나와 있는 선지의 단어를 먼저 보고 갈게요. 자, A번 우리 durable 하다라는 게 견고한, 내구성 있는, 다시 말해 튼튼한이에요. 자, 우리 밑에 transparent는 투명한이에요. 투명한. 자, 우리 valued는 뭐 귀중한, 가치 있는이죠. 자, 4, 5번 똑같은 단어 나와 있고요. 자, B번의 number 수. 자, 우리 collision 충돌이에요. 충돌. 자, vibration 진동이죠. 진동. 뭐 사이즈는 크기, arrangement는 이제 배치나 배열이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빨리 우리가 요약문에 가볼게요. 자, 이제 로마의 와인잔에, 자, 이 bubbles가 뭡니까? 기포는 그것들을 덜 어떻게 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그것은 연관이 있었는데, 자, 그 neighboring atoms 보이죠? 자, 이웃하고 있는 원자의 비와 연관이 있었대요. 자, 어떤 원자냐면은 외부로부터의 어떤 힘, 영향을 흡수하는 그랬어요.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although Roman wine glasses, 비록 로마의 와인잔들은 were the height of technical and cultural sophistication이 보이죠? 자, 여기서 height이 우리가 전성기예요, 전성기. 자, 그들 당시 그들의 어떤 시대에 절정기 있었는데 어떤 면에서 기술적이고 문화적인 정교함의 절정이 있었대요. 그랬지만 누구와 비교해서? 현대의 유리잔과 비교해서. 그랬지만 they were crude 하다라는 게 굉장히 좀 조잡하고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만들지 않은, 자, 약간 미숙한 그리고 투박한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이런 절정이 있었지만 이제 현대의 어떤 그 glass와 비교를 해서는 그것들은 조잡했다라는 얘기죠. 자, 그들의 주요한 문제가 뭐였냐면은 그것들이 were full of bubbles. 자, 기포로 가득 차 있었대요. 이 그 로마 시대 유리잔이. 자, 이 seriously weakened glass가 보이는데 이렇게 버블로 가득 차 있던 그 어떤 유리 그런 상태가 심각하게 그 유리잔을 약화시켰다라는 얘기죠. Whenever a material experience mechanical stress가 보이는데, 자, 어떤 물질이 경험할 때가 아니라 물질이 자, 이런 어떤 자, 물리적인 힘을 받을 때예요. 자, 한 물질이 물리적인 힘을 받을 때. 자, 그리고 which might be caused by anything. 그리고 그 어떤 물리적인 힘은 아마도 무언가로부터 유발되어질지도 모르는데 뭘로부터? 자, 여기 우리 전치사 from A to B에 보여요.
자, 전치사기 때문에 당연히 뒤엔 동명사. 그리고 여기서도 우리가 병렬이 이루어주죠. 자, 어떤 이제 그 힘이 무언가의 어떤 것으로부터 유발되어지냐면요. clicked 하는 게 쨍 하고 부딪히는 거예요. 또 다른 유리잔과 쨍 하고 부딪히는 걸부터, 자, 그리고 또 어디로부터, 거기서부터 어디까지죠? Being dropped accidentally on the floor이 보이죠? 바닥에 우리 accidentally 우연하게 깨지는 것까지 이런 물질적인 어떤 물리적인 이런 어떤 우리가 그 충돌이나 스트레스 힘을 경험할 때 받을 때 it 자, 그 물질은 absorbs 흡수합니다. The force 힘을 흡수하는데 어떻게 함으로써 힘을 흡수하냐면은 by dispersing. 우리 disperse가 저기 해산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이렇게 퍼뜨리는 거죠. 자, 그것을 from atom to atom. 자, 분자에서 분자로 이렇게 내보내면서. 자, 근데 그게 어떻게 reducing the total force. 자, 이 총량을, 총의 어떤 힘을 갖다 줄여버린대요. 근데 어떤 힘이냐면은 each individual atom이 보이죠. 각각의 개별적인 이 원자가 흡수해야 돼. 자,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물리적인 힘을 딱 받았을 때는 이것들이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막 깨지거나 아니면 뭔가 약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Any atom that can't withstand the force being inflicted on it이 보이잖아요. 자, that부터 이까지가 any atom을 꾸며요. 어떠한 원자든지 그랬는데 어떤 원자냐면은 withstand가 견디다 참다잖아요. 자, 견딜 수 없는 그 힘을. 자, 근데 어떤 힘이냐? 뒤에서 지금 이렇게 분사가 따라 붙었죠. 그것에게 가해지고 있는 힘을 견딜 수 없는 어떤 원자든지 will be ripped from its position. rip from은 떨어져 나가는 거거든요. 자, 그것의 제자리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될 거래요. 자, in the material, 그 어떤 물질 속에 있는 위치로부터 떨어져 나간대요. 자, 근데 어떻게? causing a crack. 뭐를 유발하면서? 균열을 유발하면서. Whenever there is a bubble or crack. 그래서 자, 이런 어떤 우리 기포나 자, 또는 어떤 균열이 있는 곳 어디든지네요. Wherever. 자, 우리 복합관계 부사인데 자, 균열이 있는 곳마다 the atoms have fewer neighboring atoms가 보이죠. 자, 그 원자는 더 적은 이웃하는 원자를 가질 건데 그 적은 원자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은 to hold them, 그것들을 지탱해줄. 자, 어떻게 지탱해줘? In place. 그것들이 제자리에 있게 해줄 이웃하는 원자가 더 적어진다는 얘기죠. 자, 뒤에 조금 생소한 문법이 보일 거예요. which to부정사 보이잖아요. 자, 여기가 무슨 구절이냐면은 전치사, 잠시만요.
자, 전치사, 관계사, 관계대명사, to부정사 구절이에요. 근데 이 조건은 반드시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어야 되고, 근데 지금 which란 이 관계대명사 전치사가 어디서 나왔냐면요. share A with B예요. 다시 쓰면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atoms거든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자, 이제 어떤 atoms냐, 힘을 함께 공유할 어떤 원자가 수가 더 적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원자가 제자리 있게 해줄 수 있는. 자, 그래서 these atoms, 자, 이런 원자들은 be prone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죠. 좀 더 being ripped from position, 위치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아까처럼 우리 버블, 어떤 우리 그 거품이나 crack, 균열이 있고 이런 것들이 아까 우리 crude 한 거잖아요. 아까 우리 보니까 crude가 뜻이 뭐였어요? 여기. 자, 뭔가 투박한 이런 아이들의 결점이 뭐냐면은 자, 원자가 이웃하는 뭔가를 지탱해줄 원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 물리적인 힘을 받으면 쉽게 제자리로부터 떨어져 나간다는, 깨지기 쉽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럼 가볼게요. 로마의 와인잔의 이 기포는 이 와인잔을 덜 어떻게 만들어요? Durable, 그쵸? 견고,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덜 튼튼하게 해요. 그리고 그게 뭐와 연관이 있냐면은 이웃하는 원자에 뭐와 연관이 있을까요? 아까 우리 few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수죠, 수. 그죠? 수가 적다 그랬기 때문에 number이 들어가야 돼요. 수와 연관이 있는데 어떤 자, 우리 이웃하는 어떤 그 원자냐면은 흡수해주는 외부로부터의 어떤 영향이나 어떤 힘을 갖다가. 자, 그래서 정답은